예, 어제가, 어제 오월 육일이 아, 신해철님, 어, 생일이었는데요. 어, 그래서, 어, 제가 쾌변적설 때 인터뷰했던 신해철 목소리 좀, 어, 들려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제주도 갔다 와가지고 자느라 어, 못 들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그냥 짧게, 짧게라도 신해철님 목소리 그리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짧게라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아, 제가 지금 몰, 몰골이 안 좋아가지고 선글라스를 꼈고요. 아, 그때 이제 신해철님이 그때 디워 사태 때 언급했던 내용입니다.
토론할 때 패널로 제의를 적극적으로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절대 불가였거든요.
예, 예, 그, 받으셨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제 디워 쪽으로 섭외가 들어왔을 테니까.
아, 그리고 나는 어떠한 논점을 두고도 진중권과 싸우고 싶지 않아요.
어,
그거는 물론 진중권이라는 당대의 대검객과 칼을 맞대고 싶은 마음이 절대로 없, 없다라는 것도 있지만, 설사 내가 이길 공산이 있더라도 어, 그런 검객 앞에서는 칼을 내리고 안 하면 안 되겠습니까? 라는 예의를 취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또 너무 이제 이런 부분에서 거기서 이제 그 진중권 진중권 씨한테 상처를 받았던 많은 네티즌들이 그 원했지 않습니까?
네.
아, 그 저기 신해철이 나왔으면 진중권이 박살났을 텐데 뭐 이런 <laughs> 리플들이 꽤 있었거든요. 그런 기대와. 그러니까 저기 그, 그 이후로 또 뭐 국민일보인가 어딘가에서 또 네, 네티즌 대표 다섯 명인가를 불러다가 이제 또 진중권 한 사람 불러놓고 이렇게 토론을 했는데, 그럼 토론이 아니라 일단 오 대 일로 패는 건데, 근데 뭐 나, 남 다른 사람들이 텍스트를 보고 나서는 어, 진중권이 오 대 일인데 왜 맞았다는 느낌이 안 들지 뭐 이런 <laughs> 두 시간 동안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그 양반은 뭐 맨날 소통을 하고 싶어 하니까 밥을 먹으면서 또 한 두 시간을 여의도공원에 가서 얘기를 했나 보더라고요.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진중권 씨가 다음 스케줄이 있어서 가봐야 된다, 미안하다 그러니까 그 나머지 사람들이 뒤를 보면서 혀를 내두르더라는 거기에 이거 아닌데 <laughs> 분명히 아니긴 아닌데 왜 우리가 이렇게 뭐 우리가 다수인데 이겼다는 느낌이 안 들지 뭐 이런 뭐 그런
다섯 명이 아니라 오십 명이 붙어도 그 정도 수준의 검객에게는 상대방들의 숫자는 의미가 없어요.
그 그래도 이제 대표성을 가진 여러 사람을 보는데 니네들 어? 이 정도면 한번 붙어보겠다는 사람들 자기 추천을 받아가지고 <laughs> 내보낸 거니까 참.
아, 우리나라에서 검을 맞대고 싶지 않은 사람 리스트 일 위가 진중권이네. 내가 그 사람하고 왜 붙어? 미쳤어. 머리에 총 맞았어.
어떤 근데 딴 사람들은 이럴 때마다 진중권은 망가졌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진중권은 너무 그러니까 좀 쉽게 얘기하는 사람은 망가졌다 그러고 그냥 그냥 솔직하게 감정만 얘기하는 사람들은 쟤가 싫어. <laughs> 난, 나는 쟤가 옳은 말 할지는 모르겠지만 난 쟤가 싫어. 싸가지 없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 그럼 요번에 그 진중권 씨 논리에 대해서 굉장히 그 디워의 팬들은 상처를 많이 받았던 것 같은데 그 논리 자체에 대해서는 어떻게, 그 얘기 자체에 대해서는.
왜 상처를 받는지 모르겠단 말이에요. 그 A급의 컴퓨터 그래픽이나 기술력을 보유한다고 해도 그것이 A무비를 뜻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B무비 혹은 B문화의 가치를 비디오 가게의 에로 코너에서 번지점프를 하다 하다라는 제목을 봐야만 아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심형래 감독은 집요하게 B무비의 세계를 파고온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B무비를 최고 하이 퀄리티로 만들겠다라는 플랜을 옮긴 거잖아요. 그러면 B무비가 B무비의 미덕을 잃어버렸을 때, B무비가 A무비인 척 했을 때 그것은 비난의 대상이 된다고 봐요. 그런데 심형래 감독이 제일 잘난 척하는 그 멘트들을 들어봐도 그 사람이 그 디워를 A무비라고 주장하고 있지 않아요.
네.
그 말의 구성이나 내용들을 보면. 아무리 그 사람이 기술력을 자랑해도 그럼으로써 내가 A급 영화를 만들었노라라고 얘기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진중권 거사의 그 실수랄까? 뭐랄까. 근데 진 거사 입장에서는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당연히 허점이 눈에 보이고. 그러나 그 이런 거죠. 대중들 입장에선 B무비인 거 다 알고 보고 있거든. 그러니까 자꾸 B무비라고 얘기하지 말라고 안, 안다고. 알고도 좀 밀어주는데 왜 자꾸 밉상을 떠느냐. 이런 입장이 되어버리죠. 그러니까 양자의 의견은 좁힐 수가 없죠.